자, 저희 Funk Up Your Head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희 첫 번째 신청 절차로 신청서 작성하기 보여드릴 건데요. 웹브라우저를 띄우신 다음에 피아이브이오티피오아이엔티씨오 점 케이알 누르시면 저희 피봇포인트코리아 본사 홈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 위쪽 메뉴 중에서 소식 메뉴가 있습니다. 소식 메뉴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공지사항에 보시면은 Funk Up Your Head 신청서 작성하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 게시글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버튼이 보일 겁니다. 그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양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양식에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규정 읽으시고 동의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소속명, 성명, 생년월일, 그리고 연락처 적으신 다음에 이렇게 제출을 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해시태그 이벤트 보여드릴 건데요. 본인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 있으면 이쪽에 글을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할 건데요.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글을 올려놨습니다. 피봇포인트와 관련된 이미지가 들어가면 가장 좋고요. 없으시면 아무 이미지나 올리시고 여기에 해시태그 이벤트로 피봇포인트코리아 하나와 Funk Up Your Head의 준말인 에프유와이에이치를 넣어서 모두 화이팅 하세요 이런 문구와 함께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다음에 요거를 화면 캡처를 하십니다. 화면 캡처를 하신 다음에 이 화면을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메일 보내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메일 주소는 info 골뱅이 피봇 포인트 코리아 닷컴 그리고 제목에 Funk Up Your Head 이벤트 신청 그리고 본인 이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생년월일을 적어서 보내면 끝납니다. 보내기. 네, 이번에 이제 모든 사항을 참가비까지 완료를 하셨으면 네 번째 이제 가입 절차인데요. 페이스북으로 가신 다음에 요 검색창에 있으실 겁니다. 검색창에다가 한글로 피봇 포인트 코리아 이렇게 검색이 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full name을 적어줍니다. 피봇포인트 코리아는 한글로 적어주시고 에프유와이에이치는 영어로 적어주시면은 이렇게 저희 그룹이 검색이 되실 겁니다. 그럼 그룹을 누른 다음에 그룹 가입 신청을 누릅니다. 저는 지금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입함으로 나오지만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신청하기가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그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희 관리자분들이 승인을 해주시면 가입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본인의 작품이 완료가 되셨으면 이쪽에다가 사진을 업로드 해주시면 되십니다.